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에스겔 38장 1절에서 마지막 절 23절까지인데 예배 전에 다 보셨으므로 1절에서 2절까지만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마곡 땅에 있는 로스와 메섹과 두발왕 곧 곡에게로 얼굴을 향하고 그에게 예언하여. 아멘. 곡의 침략과 멸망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BC 5세기, 6세기경에 포악한 민족들, 악명 높은 민족들과 함께 그 마곡 땅이라는 곳에 곡이 짱으로 있었습니다. 그 마곡의 곡왕이 주위에 있는 함께 포악한 민족을 다 들고 하나님의 성 예루살렘으로 복귀했어요. 곧도 돌아와서 이제 새롭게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험하고 알았으니 우상제 없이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겠다. 완전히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만 섬기겠다. 한 제사마다 성공하겠다. 오늘로 말하면 모든 예배에 연락되는 예배에 성공합시다. 새벽에 앞에 선 자는 강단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고 백성들은 그 피뿌림을 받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것이 과거에 있었던 제사를 그대로 예배로 가져오는 것입니다. 이 원리 없이, 이 기둥 없이 다른 것을 말하면 교회가 아니지. 하나님은 그렇게 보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보시는 판단대로 가져와서 지혜로운 신앙생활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70년 만에 고토에서 돌아오게 해서 새로운 은혜로 말미암아 참 제사를 드리겠다고 각오하는 백성들에게 지금 악명 높은 민족들을 싹 다 데리고 곡이 공격해 왔다는 것입니다. 이게 있을 수 있습니까?
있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무엇을 가리킵니까? 마귀의 그룹들은 항상 택한 백성을 죽이려고 애를 쓴 것입니다. 특히 앞선 종부터 죽이고 어떻게든 이성 물질 명예에 빠지게 해서 영권을 떨어뜨리고 혼미해가지고 WEA를 주장하고 WEA는 캐고 들어가면 WCC란 말이에요. 모든 종교의 구분이 있다고. 흐릿해지는 것입니다. 공격을 받으면. 언제든지 은혜 있을 때든지 은혜 없을 때든지 죄를 지을 때든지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돌아와서 새로운 백성, 새 백성이 되었을 때라도 항상 마귀는 공격을 한다. 누구를? 하나님의 백성인 것입니다. 예수님에게도 광야에서 시험하고 마귀가 잠시 떠났더라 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떡할까? 오늘 마귀를 항상 대적해서 싸우라고 야고보서 4장 7절에 베드로전서 5장 9절에 대적하라. 그리하면 피하리라. 세상에 있는 너희 모든 형제들이 동일하게 고난을 받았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항상 공격하는데 피할 수 있는 길을 열어 주셨도다. 먼저 곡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새롭게 된 은혜 가운데 이제는 문빗장도 필요 없어. 이웃 간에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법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 사랑하는 것은 옆집에 문이 열려도 내가 그 사람이 허락하지 않으면 들어가지 않는 것입니다. 서로가 문빗장을 걸 필요가 없어요. 법을 알았잖아요. 그렇게 거룩하게 저렇게 사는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도 지금 세상적으로 악명 높은 짠이 모든 그 무리들을 다 데리고 와서 지금 초토화시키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결국은 이스라엘 산에 즐비하게, 오늘 이스라엘 산이라고 표현됐는데 여기는 예루살렘과 그 모든 지역 그곳에 공격해온 곡의 무리들이 시체가 가득 찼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이 군대를 연합해서 왔으면 더럽혀진 땅을 정결케 하는데 7개월이 걸렸대. 시체 치우는데 몇 개월? 7개월. 그리고 무기들이 즐비하게 땅에 놓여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을 다 가지고 와서 7년간 태웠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무리가 왔겠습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자칫 우리가 틈을 주면 공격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이기는 방법이 대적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적하면 분별이 생기네. 어떤 분별? WCC가 사탄의 집단인지 아닌지 분별이 생기잖아요. 대적 안 하니? 목사님도 넘어가지, 권사님도 장로도 넘어가지. 비판적인 설교를 할 수 있으면 빼야 됩니다. 주의. 하나님이 오늘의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에베소서 6장 11절에서 17절에 나오는 평안의 복음에 신발을 신고 진리에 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 곧 말씀을 가지라. 그러면 승리합니까? No! 잘못 알았잖아, 봐라. 이 전신갑주를 다 갖춰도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 죄를 깨끗이 씻지 않으면 그것 때문에 망한다는 것입니다. 보혈로 다 씻어서 씻은데도 어떻게, 새 백성이 되었는데도 어떻게, 전신갑주를 입지 않으면 또 공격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두 가지인 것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나님이 인정하는 것은 두 가지 성전이라고 했죠. 마음성전, 외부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동체로 예배드리는 성전, 두 가지를 잘 섬길 때에 들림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십자가를 알 때에 하나님의 사랑만 알아 맞지.
여호와의 성육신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혈을 흘리시니 사랑이 맞지. 그렇지만은 죽이는 거잖아, 공의. 내 죄 때문에 여호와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어야 되잖아요. 공의가 나타났네. 사랑과 공의가 동시에 이루어지는 것이 십자가요. 그런 것처럼 전신갑주 다 입으라 했지만은 말씀을 어떻게 봐야 됩니까? 전체로 봐야 되지. 죄를 씻지 않으면, 깨끗하지 않으면 전신갑주 입은 것 자체가 나에게 고통이 될 수 있고 걸림이 될 수 있고 내가 도리어 다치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인생은 하나님 앞에 모든 죄, 우상이 없이 깨끗하게 어린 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씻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에는 매일 성번제를 드렸어요. 아침 저녁으로 양의 피를 드렸어요. 그런 것처럼 율법에 말씀하신 것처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타락한 세상에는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승리를 가져오려면 깨끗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연합군, 나를 돕는 동맹군이 한 명도 없어도 됩니다. 보혈로 깨끗이 씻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전신갑주를 입게 되면 성령이 너를 사용하리라 쓰잖아요. 이기지 않습니까? 오늘의 성도들이 과거에 고토로 돌아왔던 이스라엘 백성에게 서로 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이제 돌아와서 문빗장도 걸지 않고 행복하게 은혜 가운데 사는 백성의 고개 무리들이 와서 초토화시키기 위해서 왔는데 어떻게 해서 승리를 얻었습니까? 아무 전쟁할 준비도 안 됐는데 아침 저녁으로 양을 드리지 않습니까? 피의 제사를 드리고 있네. 그리고 하나님과 이웃을 철저히 사랑하는 율법을 지키네. 그랬더니 신약에 와서 율법을 지키는 것은, 구약적인 율례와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이 문빗장을 걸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로 사랑하는 것은 오늘에 있어서 전신갑주를 입는 것입니다. 거기에다가 예배 생활이 들어가는 것이에요. 날마다 흠이 생기는 것을 보혈로 씻는 것이에요. 자백에서 요한일서 1장 7절에서 9절 자백하는 자는 깨끗게 하리라. 의로 분노를 입으리라. 동일하지 않습니까? 표현이 좀 달라서 그렇지 모든 것이 구약은 그림자로 거의 대부분 그림자, 신약은 실체인 것입니다. 그랬더니 아무 힘이 없는데 무기도 없는데 하나님이 거기에 엄청난 무리들, 그 연합해서 온 모든 무리들을 자연재해로, 아멘 안 하네, 지진으로, 전염병으로 죽여버리잖아요. 하나님. 피해 제사가 있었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웃을 사랑하는 그 삶을 살았잖아요. 한번 싸워보지도 못했는데 하나님이 승리 주셨도다. 참 이스라엘 백성만 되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처럼 눈동자와 같이 하나님의 백성을 지키는 것이 여호와의 언약인 것입니다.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경외해서 매일같이 예배드리는 삶을 살며 법을 지키는 삶, 하나님의 이웃을 사랑하는, 하나님께 대하여 이웃에 대하여 범죄하지 않는 삶을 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확실하게 지켜주신 것입니다. 5세기, 6세기의 악명 높은 주위의 모든 민족들을 싹 다 데리고 와도 하나님이 약속대로 예배드리며 하나님을 잘 섬기고, 옛날처럼 그렇지 않았잖아요. 삼번제를 예루살렘에서 제사 드리면서 밖에 나가면 우상제 짓고 세상에 빠졌지만 그런 거 전혀 없잖아요. 다신교가 아니잖아요. 이제는 유일신교를 지키잖아요. 하나님의 인정받는 훈련받고 난 뒤에 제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았잖아요. 이제 멸망을 이제 한번 경험한 후에는 알게 됐잖아요. 하나님을 잘 지키고 진실 하나님의 법 안에 들어오니 여호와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힘이시요 산성이시요 요새시요 활이요 칼이로시다. 나의 무기로다. 드러나지 않습니까? 약속대로 행하신 하나님. 계시록에도 보면 일곱째 나팔 부니까 하늘이 열렸는데 언약궤가 보이더라 해서 왜? 그 뭐예요? 하나님은 언약궤는 하나님의 영광과 말씀을 상징합니다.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말씀하신 이 말씀대로 세상을 온 우주를 만물을 그대로 통치하신다. 하나님은 끝까지 하나님이시다. 여호와는 끝까지 약속대로 나간다. 언약을 궤를 보할지어다.
그 말씀이잖아요. 그리고 그 후로 뒤편에 뭐 있죠? 지진, 우레, 번개 그런 것들이 보이더라. 그것은 하나님이 자연계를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음성인 것입니다. 말 잘 듣지 않으면 비를 아무데나 내립니다. 비가 안 와야 될 때, 벼가 익어야 될 때 비를 막 폭포수같이 내리면 하나님의 축복의 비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징계의 비예요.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하는 것이에요. 내 눈앞에 보이는 모든 현상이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통이 있습니까? 불만 품지 말고 주님의 성전을 찾아서 주님, 이제부터 참 예배자가 되겠나이다. 자기 자신을 돌아보고 성찰해야 되는 것입니다. 참 예배자로 돌아왔는지, 그리고 성전 밖에서의 내 삶이 이웃에게 범죄하지 않는지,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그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두 법을 잘 성찰해서 내가 완전히 회개한 삶을 살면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나를 공격하다가 새들이 밥이 되고, 아멘? 자연재해로 죽여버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일곱째 나팔 부니까 뭐가? 언약궤가 보이더라. 언약궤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의 섭리는 언제까지 갑니까? 영원토록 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나의 무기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알았습니다. 오늘도 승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에게도 잠시 잠시 피했다가 기회만 생기면 공격하는 사탄이에요. 주님은 물론 이기죠. 우리에게는 어떻겠습니까? 주신 말씀대로 항상 예배 생활이에요. 어떤 이는 다른 뭐 예화를 많이 들 필요가 있겠어요. 진실로 예배만 잘 드렸더니 다운 증후증 아이가 1년 만에 깨끗하게 낫고 학교 들어가자마자 반장하지 않습니까? 회장! 다운 증후군 알아요? 다운 증후군 아세요?
또 합시다. 하나님은 예배를 성공하면 불 내리시고 치유하시고 축복하신다.
하나님은 예배를 성공하면 살려주시고 치유하시고 축복하신다.
원수가 쳐들어오면 하나님이 전염병, 지진, 우레, 자연재해로 그냥 하나님이 쓸어버리시고.
원수가 쳐들어오면 하나님이 전염병, 지진, 우레,
하나님의 무기는 너무나 많습니다. 전능한 무기. 하나님의 백성입니까? 환난이 가까워오고 있습니까? 주님이 나의 무기가 되어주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는 것은 예배생활, 그리고 성전 밖에서도 이웃을 사랑하는 삶, 그 삶을 살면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성령께서 나를 쓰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얼마나 많은 흉악한 포악한 민족들이 연합을 해서 쳐들어올지라도 아무 걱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에 성공하며 삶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법을 지키는 삶을 살며 우리 하나님이 친히 무기가 되어 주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셨사오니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어서 정결하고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드리며 하나님 사랑하는 증거로서 계명을 지켜서 하나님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을 철저히 눈동자와 지켜주시며 모든 어둠으로부터 승리하는 놀라운 승리의 백성들로 살아드리게 부족함이 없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좁은 길로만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말씀이 가르쳐 주신 이 빛의 길로만 달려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